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, 오늘은 아이유씨와 이종석씨의 궁합 분석이 되겠습니다. 두 분이 사귀고 있다고 발표가 됐는데요. 그러면 두 사람의 궁합은 어떤지 순수하게 사주 궁합적인 면에서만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아이유씨의 사주고요. 이쪽이 이종석씨의 사주입니다. 우리가 궁합을 볼 때에는 두 사람이 궁합이 뭐 잘 만나, 잘 맞아요, 천생연분이에요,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각자의 사주를 보셔야 돼요. 그래서 각자가 이성운이 괜찮은 사람이냐 아니면은 안 좋으냐 이걸 보셔야 되는데 두 사람 다 안 좋습니다. 우선 아이유씨를 보면은요, 여기에 계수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편관이라고 적혀 있거든요. 이것이 남자를 나타냅니다. 정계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고 쌍충이 되고 있습니다. 쌍충이라는 것은 강도가 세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남자운이 안 좋은 사주 구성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연주에 있는 게 그 일찍 만나는 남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일찍 만난다는 건 한 이십 대로 잡아야겠죠. 지금은 삼십 대가 됐으니까 이게 이제 좀 다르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. 그런데 어쨌든 사주 구성에서 남자운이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. 그러면 이종석 씨는 어떻게 되냐면 똑같이 정화일주인데요. 이분은 정계충, 이분도 정계충이 되고 있어요. 이 아버지 궁하고 정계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사유축 삼합이 되거든요. 사유축 삼합이 되면서 금기운이 아주 강해진단 말이에요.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 금기운이라는 게 여자운을 나타내는데요. 이게 삼합이 되면서 강해지니까 여자가 여러 명이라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종석 씨가 여자들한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기운이 강하다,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는 있으나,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결혼해가지고 이혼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거, 일부 종사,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불리하다고 봐야죠. 왜냐하면 내 사주에 여자운이 강하니까 한 여자에 만족하기가 쉽지 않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유 씨 같은 경우에는 남자운에 의해서 충을 받아서 깨지고, 그리고 이종석 씨는 여자운이 너무 많고, 그런 점에서 두 사람 다 일부 종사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안 좋아요. 근데 이종석 씨보다 아이유 씨의 이성운이 조금 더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람의 운을 볼 때에는 흘러가는 운이 어떠냐, 이걸 또 보셔야 되는데요.
아이유 씨가 경신대운, 삼십칠 세에서부터 신유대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이게 모두 재성운이란 말이에요. 재성운이라는 게 돈을 나타내니까 긍정적으로 봤을 때에는 아이유 씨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. 그러면 하는 일이 잘 된다. 가수로서 성공해갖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런데 이, 개, 이 금기운이 지금 이분에게 용신운도 아니고 용신대운도 아니고 그런 점에서 이렇게 금기운만 들어오는 운을 좋은 운이라고 볼 수가 없고요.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부터 계묘년이 시작이 되거든요. 이 계묘년이 천간지지가 다충이에요. 천간은 정계충, 지지는 묘유충 이렇게 되면서 천간지지가 다충을 받습니다. 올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 원지살이 되긴 하지만 용신인 목기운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강하게 들어오니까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같지 않다고 봐야죠. 그렇기 때문에 아이유 씨의 계묘년이 이천이십삼 년도 운이 안 좋다는 점에서 그 아이유 씨의 사주만 봤을 때는 연애운이 그다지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꼭 이종석 씨뿐만 아니라 다른 남자를 만나도 올해는 이성운이 안 좋은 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종석 씨를 봤을 때에는요, 이분이 그 삼합이 되면서 여자운이 많다고 했는데 현재가 기사대운이에요. 기사대운. 그러면서 사화가 들어가면서 또 삼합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올해 계묘년이 되는데 계묘년은 그 천간은 충이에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묘목은 좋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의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에는요, 두 사람이 합이 되거든요. 사유축 삼합이 되는데 생성된 오행의 금기운이란 말이에요. 두 사람 다 금기운이 용신운이 아니기 때문에 합이 된다는 것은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리고 두 사람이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에도요, 서로 목이 없어요. 목기운이 서로 없고, 그리고 아이유 씨는 화기운이 세 개인데 이종석 씨도 두 개로 약하지 않고, 그리고 토기운이 없는데 이종석 씨가 토기운이 두 개가 있고, 그러니까 없는 토기운을 채워줄 수 있겠죠. 그리고 금기운 두 개인데 여긴 삼합이 되면서 이쪽도 금기운이 많고, 수기운 하나인데 수기운 하나, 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일 대일 궁합이 그다지 그렇게 뭐 우리가 천생연분이라고 부를 만큼 아주 높은 점수를 줄 만큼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높은 점수를 준다는 걸 이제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뭐 만나서는 안 되는 그런 궁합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두 사람이 안 좋으니까 만나면 안 돼, 뭐 이런 건 아닌데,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특별히 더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궁합도 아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그 이종석 씨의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그래도 조금은 낫다 이렇게 봐야죠. 그런데 아이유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내년 운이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궁합을 분석하는 방법이 그렇잖아요. 각자의 사주를 분석하고 그리고 두 사람이 일 대일 궁합을 이렇게 맞춰본단 말이에요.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두 사람이 이제 궁합이 그렇게 잘 맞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각자의 이성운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, 특히 아이유 씨는 내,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운이 안 좋다는 거 뭐 이런 걸 감안했을 때 끝까지 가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수많은 연예인들이 뭐 사귄다 그래가지고 끝까지 결혼하고 이런 경우는 좀 그 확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됐잖아요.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아이유 씨도 이종석 씨하고 이렇게 만나다가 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지금 만난 지 사 개월 됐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사 개월 됐어도 모른다 이렇게 봐야죠. 뭐 사 년도 아니고 사 개월이니까 계속 만날 것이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기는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궁합 점수를 준다면 보통 사람들의 평균 점수는 육십오 점이거든요. 두 사람의 궁합 점수는 그 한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정도 줄 수 있고, 여기에서 이제 사주만 볼 때, 사주만 볼 때는 이종석 씨의 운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좋은 점수를 주기 어려운 게 아니라 아이유 씨의 운이 안 좋아서 좋은 점수를 주기가 어려워요. 아이유 씨가 올해 일 년 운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궁합을 볼 때에도 일 년 운이 꽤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일 년 운이라는 건 지금 당장 나의 운이 어떠냐 이걸 나타내거든요. 그런데 상대방이 만약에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일 년 운이 안 좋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. 저 남자는 왜 일 년 운이 안 좋을 때 나를 만났냐. 그러니까 운이 좋을 때 나를 만나야지 왜 안 좋을 때 나를 만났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계속 오래 사귀었다면 모르겠는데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에는 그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아이유 씨와 이종석 씨의 궁합 분석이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